여러분, 참 이 한국교회 병폐입니다. 이단이 뭔지도 모르고 이단에 대해서 까딱만 하면 그냥 무조건 이단으로 정죄하려고 한다니까. 그게 왜 그렇습니까? 오해와 착각, 그리고 지가 이단으로 정죄할 만큼 하나님이요? 자기가 이단으로 정죄할 만큼 하나님, 자기하고 안 맞으면 이단이래. 무조건. 아니, 성경과 안 맞아야 이단이지. 하나님의 말씀 진리와 안 맞아야 이단이지. 왜 자기하고 안 맞아야 이단이냐 이 말이에요. 우리 오해와 착각을 버립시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세요. 뭘 기도해? 하나님, 나 힘들어 죽겠어요. 나 힘들어 죽겠는데 왜 이렇게 참, 아이고 하나님, 이런 나를 여기서 힘든 이런 이 상황에서 건져주세요. 이런 기도보다 더 중요한 기도가 뭐냐? 하나님, 나 스스로 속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내 스스로 속지 않게 해주세요. 나 오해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 착각하지 않게 해주세요. 내가 오늘 하루 살면서 오해하고 착각한 부분이 있었습니까? 하나님, 내가 오해하고 착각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깨닫지 못해서 지금 오해와 착각이 내가 사실과 진실인 줄 알고 내가 지금 알고 있다면 나 큰일 납니다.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이 스스로 오해해서 하나님을 잘 믿는 신앙이라고 착각해서 그들이 그렇게 착각 속에 살다가 죽어서 지옥 갔을 텐데, 내가 그런 전철을 밟지 않도록, 내가 그런 하나님이여 전철을 밟지 않도록 쭉 내가 오해하고 있는 거, 착각하고 있는 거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세요. 내가 그래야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내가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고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데, 참 여러분, 그래서 이 화살을 내가 쏘는 화살을 나에게 쏴야 돼. 내가 쏘는 화살을 누구에게 쏴야 돼요? 나에게. 어떤 화살? 오해와 착각, 이런 오해와 착각, 이런 화살을 쫙. 그런데 참 뭐 이 오해와 착각을 자기는 이것을 진실로 알고 사실로 안 다음에 이 오해와 착각 속에서 이 화살을 전부 남을 비판하고 공격하는 일에 써버릴 때, 자, 여기 가만히 들어온 형제 유은아 또 나와봐라. 아, 여기다 의자 놓고 앉아있어. 이리 와봐 유은아. 아이, 신발을 벗고 있구나. 고맙다 유은아. 우리 저 찬양 하나 할까? 이 자식이 왜 찬양을 시키고 그래 그러는 것 같은데. 너 황금성 알아? 파란 하늘 무지개 고운 다리 건너서. 인상 보니까 모르는 것 같아. 알아? 몰라?
들어는 봤어? 들어는 봤어? 오늘 이따가 저 파란 하늘 무지개 좀 가르쳐줘요. 자, 무슨 얘기 하려고 해서 아, 보세요. 오해와 착각을 보셔요. 이훈아, 너 있잖아. 너 우리 교회에서 친한 애가 누구요?
주연, 연.
주연이? 예. 야, 너 주연이가 있잖아. 이러고 저러고 저러고 해서 너 참 걔랑 사귀지 마. 너 걔랑 친하지 마. 이러고 저러고 해가지고 말이야. 걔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가 조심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심하느니 차라리 너 그런 걔하고는 차라리 안 하니까. 목사님이 예를 드는 거요. 이따 또 안 친하지만 안 돼요. 예를 알지 이거는. 그래요. 이건 참. 자, 그러면 이 소리를 가만히 들으면 얘는 주연이에 대해서 오해하고 착각할 수밖에 없다니까. 얘 처음에는 이 소리를 들을 때 아니야, 주연이는 그런 애가 아니야. 다음 날 또 얘기해. 야, 너 그러지, 너 속고 있어. 아니, 내가 당한 게 있다니까. 내가 당한 게 있어, 유나. 내가 너 걱정돼서 하는 소리요. 나도 속어. 나도 속는 거요. 에? 얘도 속이고 있어. 그런 보십시다. 이런 말을 계속 들어보십시오. 오해와 착각하지 않고서 서로가 들어가, 왜 들어가지 마. 왜 이렇게 들어가려고 그래? 오해와 착각 속에서 들어가려고 그러는구나. 계속 들으면 이런 오해와 착각, 이건 뭐냐? 이건 뭡니까? 오해와 착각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거야. 어? 그러면 내가 유은이에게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 내가 참 주연이에 대해서 오해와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으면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셔서 이런 오해와 착각 때문에 내가 주연이와 내 관계 속에서 무엇인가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뜨겁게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오해와 착각 때문에 무엇인가 이간이 생기고 격이 생기고 벌어진 것이 있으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오해와 착각을 하나님 내가 버리게 하시고 예수의 영적인 생명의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모든 화살을 누구에게 돌려야 돼? 나에게 나를 공격해야 된다니까. 할렐루야. 자, 그런데 그게 잘 안 돼. 왜? 이게 왜 잘 안 되느냐면 그 오해하고 착각하게 만드는 이게 뭘 가지고 오해하고 착각하죠? 거짓이야, 거짓. 거짓. 자, 아니 확실해. 내가 그걸 경험했다니까. 사실이죠, 그거는. 근데 내가 그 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사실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뭘 가지고? 진실을 가지고 신앙생활해야 된다고. 기억나셔요? 자, 예를 들어서 노아가 홍수가 끝난 다음에 어느 날 참 포도주에 취해서, 이때는 이제 오늘날처럼 화학 성분으로 만들어진 그런 술이 아니라 이때는 포도로 발효식품이라 이 말이에요. 발효. 어? 그러니까 그 포도주를 마시고 참 취해서 누워 있을 때 함이라는 둘째 아들이 들어가서 봤더니 싹 다 벌거벗고 자네. 사실이요, 거짓이요? 사실이지. 근데 사실을 가지고 함과 야베, 참 뭡니까? 셈과 야벳에게 아버지가 말이요, 사실을 가지고 말을 했어. 그랬더니 이제 큰 형이 셈이 이제 자기 옷을 겉옷을 벗어서 뒷걸음질을 해서 사실을 가리워졌다 이 말이에요. 그게 진실이야. 사실을 가리워졌어, 진실이야. 부끄러운 것을 가리워졌어, 진실이야. 허다한 죄를 덮어줬어, 그것이 진실이야. 그러면 사실을 들추어낸 함은 노아로부터 저주를 받았죠. 축복권이 있었으니까 저주하니까 저주가 내렸지. 그래서 결국 가나안에 그 저주가 가나안에게 미치지 않습니까? 그러나 셈은 하나님 이 진실로 접근했던 셈은 노아가 축복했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첫째, 내가 거짓으로 속고 있어, 오해와 거짓으로 속아서 오해하고 착각할 수 있어. 두 번째, 사실이다라고 믿어도 그 사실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 나는 확실히 사실인데 사실이 사실이 아닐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 확실히 사실인데 사실로 접근하면 망한다니까. 함처럼 나뿐만 아니라 그 후손이. 그런데 진실로 접근하면 이것이 진실이라 이 말이에요. 이게 사는 방법이래. 사랑하는 우리 산성중앙교회 여러분들이 오해와 착각을 빨리 털어버려야지. 오해와 착각을 빨리 털어버려야지. 언제까지 오해와 착각 속에서 살다가 내 자신이 죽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내 자신이 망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르면서 살다가 망해야 되겠습니까? 여기 성경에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있어요. 주인이 이제 어디로 떠나면서 종에게 각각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물려주고 이렇게 맡기고 떠납니다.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걸 가지고 열심히 장사해서 5달란트 유익을 더 남기고 2달란트의 유익을 더 남겨서 주인에게 10달란트, 4달란트를 가지고 왔어요. 장사하라 마라 하지 않았어. 그러면 한 달란트가 얼마냐면, 자, 6,000 데나리온. 한 달란트가 6,000 데나리온이에요. 그럼 6,000 데나리온은 6,000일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야. 6,000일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에요. 에? 그러면 5달란트, 5달란트는 5, 6, 30, 3만 1이죠. 3만 1. 어? 3만 1. 그럼 3만 1이면 3만 1이면 3만 1이면 몇 년이에요? 3만 1이면 몇 년이야? 3만 1이면. 응? 3만 1이면 몇 년이야? 3만 1. 유은아, 네가 한번 빠른 계산으로 해봐. 3만 1이면 몇 년이야? 몇 년이야? 응? 하, 또 참 답답해 죽겠네. 계산해봐요. 3만 나누기 365일. 응? 8년? 아니요, 그렇게 80년 정도 되겠지. 아, 깜짝 놀랐네. 아, 내가 옛날에 계산해 놓은 게 있었는데 내가 모르는 척해서 그렇지, 내가 몰라서 내가 계산해 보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 계산해 놓은 게 있었는데 깜짝 놀랐네 내가. 어? 내가 수개월 전에 계산해 놓은 게 있었어요. 한 80년 정도 돼. 80년을 다시 말하면 평생을 일해야 벌 수 있는 돈이에요. 어? 그러면 5달란트는 어? 5달란트, 참, 2달란트, 참, 2달란트는 2, 6, 12, 12,000 나누기 365일. 3, 4, 12, 한 몇 년이야? 한 32년? 한 32년, 한 그거의 반 정도, 한 32년 정도. 그럼 6,000일은? 어? 한 16년 정도? 자, 16년 정도 하루도 쉬지 않고 벌어야 벌 수 있는 돈이 한 달란트인데, 많은 돈이에요? 작은 돈이에요? 많은 돈이지. 많은 돈이지. 우리 한번 하루에 일당 10만 원으로 한번 계산해 보십시다. 한 8만 원으로, 8만 원으로, 7만 원으로 계산해 볼까? 일당? 예? 조공이 하루에 얼마예요? 전문가 말고 조공이. 조공이. 디모데가, 데모데가, 디모데, 데모데. 뭐지? 뭐라고 그러지?
아니 왜 송두순 집사님 그렇게 막 박장대소하듯이 웃으셔요? 자, 조공이 7만 원 잡읍시다. 7만 원. 7만 원. 7만 원. 그러면 6, 7에 42, 6, 7에 42, 0, 0, 0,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4억 2천이야. 4억 2천이면 작은 돈이 아니지. 하루 일당 7만 원을 잡았을 때 한 달란트는 4억 2천에 4억 2천. 엄청난 돈이지. 그것도 한 달란트는 그냥 작은 돈이 아니라니까. 이건 무시할 돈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한 달란트가 나 왜 이렇게 조금 줬대? 이걸 가지고 어디다 써먹겠어? 그랬겠어? 4억 2천도 만만치 않은 돈인데 그때 더군다나 이때 당시 4억 2천이면 가치를 봤을 때 이것도 상당히 큰 돈의 가치성을 봤을 때, 예? 이 가치성을 봤을 때, 자, 왜냐? 그때 당시는 일거리가 없어서 별로 일거리가 없었기 때문에 이 돈의 가치가 상당히 귀했어요. 지금은 사람들이 힘든 일을 안 해서 그러려고 하지, 여러분 지금은 참 일의 가치가 별로 없어요. 노동의 가치가. 왜냐하면 하루 실컷 일해도 벌어봤자 그걸 가지고 뭘 사고 써? 어? 뭘 사고 써요? 러시아 가는 사람들 보셔요. 좀 살라고 하면 돈이 그냥 물 새듯이 나가지 않습니까? 맞아요, 틀려요? 아니 오늘 다 왜 뭘 드셨길래 오늘 다 지금 설교 듣고 있습니까? 내가 지금 오해하고 착각하는 것 같아. 지금 여러분들이 열심히 설교 듣는 줄 알고 설교하는 것 같아. 내가 지금 잘 듣고 있죠? 유나 듣고 있어? 고맙다. 자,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스스로 착각했다니까. 내가 4억 2천을 내가 지켜줬어. 주인의 돈을 4억 2천을 내가 주인의 돈 4억 2천을 지켜줬다 이 말이요. 그러니 주인이 오시면 나 칭찬해 주겠지. 아, 4억 2천 이거 어마어마한 돈을 지켜줬으니 당연히 칭찬받을 줄로 착각한 거예요. 야, 너 내가 맡긴 거 내놔. 한 달란트 그대로 그것만 내놔. 너 왜 이거밖에 없냐? 아, 주인은 부자지 않습니까? 능력 있는 분 아닙니까? 그래서 주인은 능력 있는 분이니까 심지 아니했어도 거두고 흩어지지 않았는데도 주인은 모을 수 있는 분이 아닙니까? 흩어지지 않았는데도 모을 수 있는 분이야. 이게 무슨 흩어지지 않은데 무슨 소리냐? 내 예를 들어서 내가 10억 있다고 해보십시다. 10억. 내가 1억 주고 1억을 흩고, 자, 1억을 1억 10명한테 1억을 투자해서 1억을 흩었죠.
흩었으니까 나중에 흩은 것을 가지고 거두는 것은, 이 거두는 것은 당연한 법칙이죠. 근데 주인은 이렇게 1억씩 1억씩 흩으지 아니할지라도 모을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자로 봤다 이 말이에요. 착각이지. 스스로 착각이지. 확실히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이 오면 칭찬받을 줄 알았다 이 말이에요. 왜? 이거 한 달란트 받는, 이 한 달란트 지키느라고 죽을 고생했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거 지키느라고 죽을 고생했어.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이게 이 돈을 가지고 있는 이 가난뱅이가 어느 날 돈이 있어서 이 돈을, 가난뱅이인가 부장가, 이 돈을 얻다가 숨겨야 되는데 도둑놈이 들어와서 훔칠까봐 그래서 이제 뒷마당에다가 이렇게 땅을 파가지고 항아리에다 엽전을 이렇게 묻어놨잖아요. 그런데 밤낮 의심이요. 이거 혹시 어떤 놈이가 가져가지 않았는가 와서 뚜껑 열어보고 확인해보고 후 닫고, 다음날 또 이제 잠들기 전에 또 와서 이제 뚜껑 열고 다시 이제 뚜껑 닫고 흙으로 덮고 밤낮 이지를 하니 이제 동네 사람들이 하도 이상, 왜 이게 참 뒷마당에 항상 없었던 불빛이 날마다 이렇게 비추는 거 보니 밤마다 이상이요. 그래서 이제 몰래 담벼락 이렇게 쳐다봤더니 거기에 이제 돈을 숨겨놓고 저 혼자 만족하는 거예요. 그래서 훔쳐갔잖아요. 어? 지키기가 힘들어 쉬워? 힘들다니까. 아니, 듣나 안 듣나 모르겠네. 지키기 쉬워 힘들어? 힘들다니까. 그렇게 힘들게 지켜서 주인이 돌아왔을 때 한 달란트 그대로 가지고 왔으면 잘한 거지, 한 달란트 받은 자 입장에서는. 그런데 절대 주인은 한 달란트 받은 자에게 잘했다 칭찬한 것이 아니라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한 달란트 지킨 것이 게으른 겁니까? 여기 아까 여기 엽전 묻어두고 지킨 사람 이거 게을렀겠어? 얼마나 바빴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조마조마했겠어? 한 달란트 받은 자가 게을렀겠어요? 그럼 왜 게을렀다고 말하느냐? 주인의 것을 가지고 유익을 남기지 않을 때 악하고 게으른 거래. 뭘 남기지 않을 때? 유익을 남기지 않을 때. 여러분들이 직분을 받아서 그 직분을 가지고 유익을 남기지 않으면 하나님이 보실 때 악하고 게으른 것이래요. 어? 이놈을 바깥 어두운 곳에 내어 쫓아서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하라. 무서운 심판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주인이 오기 전에 자기 자신이 슬피 울며 밖에 나가 어두운 곳에서 영원토록 이를 갈미 있으리라고 생각했겠어요? 전혀 못했지. 오히려 칭찬받을 줄 알았지. 여러분, 우리 빨리 착각에서 벗어납시다. 빨리 착각에서 벗어나자 이 말이에요. 빨리. 제가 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목회를 나가야 되는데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을 때 제가 이제 그때 당시 이제 고향에서 목회하고 계시던 이제 목사님이 와보라고 그래요. 그래서 갔어요. 그러더니 자, 저는 이제 당진에서, 우리 집이 이제 당진이니까 당진에서 이렇게 1시간 가면 천안이 나오고 천안을 이제 온양이라는 곳을 거쳐서 천안으로 가요. 지금은 온양을 거치지 않고 당진에서 직접 천안으로 가는 길이 이제 이렇게 뚫렸기 때문에 옛날에는 온양을, 자, 온양에서 요 천안 요 사이에 어떤 동네가 있어, 동네가. 근데 이제 이 목사님이 저를 데리고 요 동네로 데리고 가는 거예요. 왜? 여기서 개척하라고. 개척. 보니까 이제 주변에 아파트 단지도 있고. 그게 그러니까 보니 만약에 개척을 하면 내 생각에 개척하면 다 우리 교회로 올 것 같아. 이게 뭐예요, 이게? 착각이요. 어떻게 그렇게 착각을 그렇게 쉽게 막 큰 소리로 막 다 듣게 떠드네. 그래 나 착각했어요. 왜? 꼬아요? <laughs> 착각이라니까. 착각이야. 그런데 왜 안 했냐면 돈 없어서 안 했어요. <laughs> 돈 없어서 안 했어. <laughs> 이제 이게 하려면 이제 세도 얻어야 돼. 그러니까 이제 돈이 없잖아. 아, 그때 돈 없길 잘했지. 돈 없기를 잘했죠. 만약에 돈 있어봐 착각 속에서 지금까지 막 허덕이지 않았겠어. 물론 자, 그런데 보세요. 말씀을 내 심령에 채우면 채울수록 신앙생활이 힘들더라고. 에? 성도가 있으면 있을수록 목회가 힘들더라고. 여러분, 돈이 없어서 목회가 힘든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목회가 힘든 것이 아니라 성도들을 영적으로 끌고 정말로 성도들을 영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그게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은 다 영적으로 잘 만들어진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다 영적으로 난 잘 신앙생활 열심히 만들어지고 열심히 한다고 착각하죠? 예, 한 사람만 나왔네. 착각하죠? 대답도 안 하네. 에이, 내가 지금 착각하고 설교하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요, 착각의 화살, 오해의 화살을 여러분 다른 데 공격, 착각의 화살, 오해의 화살을 다른 데 당겨서 다른 데 쏘지 말고 전부 나를 향해 쏴서 하나님 나 착각하고 오해하고 있는 거 빨리 찾아내서 하나님 앞에 이거 해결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되게 신앙생활을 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바르게 정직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 오해하고 있는 부분, 착각하고 있는 부분이 많이 있을 텐데 내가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어도 내 스스로 내 자신을 깨닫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고 있으니 얼마나 내가 미련하고 어리석습니까? 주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여 오해와 착각 속에서 하나님을 판단하고 남을 비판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내 자신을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 날마다 진실한 삶 속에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까지 오해하고 착각한 것 있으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고맙습니다. 우리가 오늘까지 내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오해와 착각 속에서 살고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오해와 착각 때문에 교만하여 망하지 않게 하시고, 오해와 착각 때문에 하나님이여 남 헐뜯고 비방하고, 하나님이여 정말로 나는 누구 때문에 상처받았다 이런 말 때문에, 이런 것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스스로 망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는 항상 내 자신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진단하게 해주셔서 주님 앞에 바로 서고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바로 세워 하나님 앞에 최상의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고치고 나를 수정할 수 있는 기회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서기관 바리새인들에게 아무리 말씀하셔도 그들이 하나님 오해와 착각을 버리지 않으니 자기 자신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지 않도록 들을 귀를 열어주시고 무릎 꿇어 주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어 주님 앞에 겸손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수준의 분량에 이를 때까지 나를 만들어 가게 하옵소서. 너 이런 일을 가로막는 이 저주받은 원수마귀 사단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너 우리 교회와 성도들에게서 떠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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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가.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믿음 위에 든든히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돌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